파이코인을 채굴하고 계시는 분들이라면 목이 빠지게 기다리고 있는 것 중 하나가 바로 이 차 migration일 거예요. 파이코인은 크게 파이 어플과 파이 지갑으로 나뉘는데, 파이 어플은 채굴 기능과 함께 케이와이씨 등록 여부와 상관없는 내가 최대한 받을 수 있는 수량을 중앙 상단에 보여주는데, 이곳에 적힌 수량은 실제로 내가 받는 수량이라기보다 내가 받을 수 있는 최대 수량으로 이해하고 계셔야 하고요. 그래서 이 차 migration이 될 때 해당 수량 모두를 옮기지 못할 수 있으니 헷갈리시면 안 됩니다. 이 차 migration이 된 이후 해당 수량을 파이 지갑으로 보내면 락을 하고 하지 않고에 따라 즉시 사용 혹은 나중에 사용하는 게 결정될 뿐 지갑에 있는 수량은 몽땅 다 내 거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제가 갑자기 파이 이야기를 하는 이유는 오늘 파이가 작은 변화가 확인되었기 때문인데요. 지금 보시는 화면은 파이 어플에서 상단의 수량을 눌렀을 때 보이는 mainnet 파이 잔액 미리 보기 화면인데, 어제까지만 해도 보였던 mainnet으로 전송 가능한 잔액이 오늘 확인되지 않은 잔액으로 옮겨지고 mainnet으로 전송 가능한 잔액 수량이 영으로 표기되고 있습니다. 전송 가능 수량을 영으로 세팅했다는 의미는 조만간 전송 가능한 수량을 제대로 보이게 할 것이라는 의미인데, 이 조그만 변화가 내부적으로 이 차 migration을 준비하고 있는 증거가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러니까 여러분께서도 어제까지만 해도 보였던 mainnet으로 전송 가능한 잔액이 영으로 표기된다 해도 너무 놀라지 마시고 해당 수량은 확인되지 않은 잔액으로 옮겨졌다는 점, 그리고 생각보다 빨리 이 차 migration이 진행될 수 있다는 기대를 해봐도 좋겠다라는 말씀을 드리고요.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 중에 파이 채굴 이제는 늦었다는 생각이 들어서 하지 않으시는 분들도 계실 거예요. 물론 제가 처음 소개해드렸던 삼 년 전에 비해 채굴량이 많이 줄긴 했지만 한 달에 커피 몇 잔 정도 벌 수 있다는 가벼운 생각으로 파이 채굴에 참여해보는 건 어떨까라는 생각을 해보면서, 채굴 속도를 올리기 위해서는 채굴팀이 매우 중요한데 코인만랩 채굴팀은 쉬는 날 없이 계속 채굴을 하고 있으니 영상 더보기란에 추가해둔 파이 채굴 방법 영상을 참고하셔서 소소한 용돈 정도 받아가시는 기회가 되길 바라봅니다. 만렙 여러분 모두 성투합시다.